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을 어, 읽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어, 당시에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이 용사라 고대 유명한 사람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들의 인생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믿음 생활하는 거 반, 또 세상의 반, 한 발은 교회 안에 있고 한 발은 밖에 있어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런 가운데에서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노아 시대에 죄악이 관영함으로 하나님께서 어, 버림을, 어, 이 모든 인생들 노아의 가정만 빼놓고 다 버림받는 그런 역사로 물속에 다 수장시켜서 죽여, 죽이는 그런 사건이 노아의 홍수시대의 사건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얼마나 사람들이 잘 먹고 잘 놀고 또 음란하고 폐기하고 그런 가운데에서 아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죄악이 아주 관영하여서 더 이상 참고 견딜 수가 없는 가운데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이 떠남으로 그들이 다 물속에 수장되고 그 가운데서 오직 노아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가는 그 노아의 그 삶을 우리가 많이 듣고 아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정말 바른 길로 가는 것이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내가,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어 많은 결실과 좋은 열매를 맺겠다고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는 곧 그리스도 안에서 붙어있는 자가 되어야지만이 많은 결실과 열매를 맺게 되는데, 우리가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은 무관한 채 내 생각과 내 뜻으로 내 이생의 자랑과 이생의 안목에 따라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을 눈에 보이는 현실대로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실수할 때도 많고 넘어질 때도 많고 하나님의 뜻은 뒤로 한 채 내 생각이 앞서서 내가 앞서가는 그런 사건들 때문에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알 수 없는 일에 휘말려서 우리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린 그런 가운데서 이제 최종적으로 아, 이제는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 이제는 오직 하나님이 필요해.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안 되고 능으로 안 되고 정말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부르짖어 기도해야지만이 될 수 있는 일이 하고 결국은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우리 인생들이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정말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뜻을 할 수 없는 오직 죽을 수밖에 없고 정말 살아갈 힘이 없고 소망도 없고 이제 자식도 모든 것이 다 그냥 다 내려놓은 채 오직 그냥 죽고만 싶은 마음이 있었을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내가 여기 있다 하고 계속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도 들려주시고 마음으로 소원하면 소원하는 그 뜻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육신의 모습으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그 행적을 따라서 그, 그 말씀을 사복음서에서 통하여서 우리가 듣고 깨닫고 야, 우리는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예수님의 그 능력만이 우리가 그 능력 안에서 모든 일들을 이뤄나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주님 앞에 모든 걸 맡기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 육 장 말씀은 사람들이 정말 죄악의 간양함을 통해 주님이 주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떠남을 통하여서 결국은 다 수장당하고 저 노아는 맨날 손가락질 당하고 천대받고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 끝까지 그 멸시와 천대를 다 고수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노아의 여덟 식구가 배를 타고 둥둥 떠서 살아나고 나머지 사람은 다 물밑에 수장돼서 죽어버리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정말 이 천국에 가는 사람과 이 세상 가운데서 구별된 삶의 비교가 되는 그런 역사가 지금 이 시대에도 노아의 가정 여덟 가정이 살아나는 것처럼 그렇게 구원받는 자의 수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가 악하고 지금 마지막 때 종말의 때라고 하고 국가적으로나 세계적으로나 얼마나 기사와 이적과 이변이 많이 나고 있습니까? 이런 가운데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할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될 것인가라는 거룩한 고민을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떠나지 않도록 우리가 기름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와 기름등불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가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성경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는 정말 마지막 때 똑같이 다 구원을 받았지만 똑같이 다 하나님의 사람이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산다고 교회에 나와서 주일 성수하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 기도 다 참석한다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가 갈라지듯이 기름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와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가 갈라지듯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와 뜻대로 살지 못하는 자가 분명히 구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중간지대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님께 너희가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은 너희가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내가 토해 내쳐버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의 능력에 따라서 우리는 이 시대를 따라서 정말 정확하게 자기의 위치와 자기의 신분과 자기의 그 가야 할 사명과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를 통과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나가야 될 것인가라는 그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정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착하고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그러한 저희들의 삶과 우리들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정말 어떻게 하면 주의 영이 떠나지 않고 항상 기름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등불을 준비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가운데에서 생명의 말씀을 먹고 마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대로 순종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기적과 표적과 능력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떠한 사건이 있었냐면은 우리 교회에서 어떤 한 성도가 정말 방해, 예배를 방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때문에 예배 시간에 중간에 큰 소리치고 떠들면서 나가버렸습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여러 번 반복되다 보니까 저는 그 성도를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랬어요. 아유, 너무 오랜 세월 가르쳐도 쟤는, 저 성도는 바르게 고치기가 참 힘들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교회 믿음 생활에 방해가 된다는 생각을 따라서 제가 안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어느 날 그리고서 이제 교회를 새벽 기도를 날마다 나오는 성도인데도 제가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침묵하고 있었을 때 수요예배 찬송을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그 방, 심방을 하라. 그 성도에게 심방을 하라. 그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결, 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는데요. 근데 심방을 하라. 가서 기도해주고 와라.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랬을 때에 가기 싫은 발걸음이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분명히 제, 제가 안 보려고 마음 먹고 그렇게 어, 얘기도 하고 본인 입으로도 난 여기 안 나온다고 얘기하고 큰 소리 치고 문도 콱 닫고 갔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받아들일 생각이 없었는데 가서 기도하고 또 얘기 교회를 하나님께서 명령해서 내가 온 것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저는 그냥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내일 새벽기도 갈게요. 그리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랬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 순종함을 통하여서 너무나 천사들을 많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사방에서. 그래서 야, 하나님이 그 한 가지 순종했더니 이렇게 좋은 일이 많이 있구나. 그리고 그 성도에게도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이게 제가 이렇게 죄를 지어서 스스로가 자기 입에서 이 갈비뼈 있는 데가 좀, 좀 아픈 일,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제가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제가 바르게 하지 못해서 그랬나 봐요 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한 가지 작은 일이라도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과 명령대로 순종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은 대로 우리가 나갔더니 하나님이 그 작은 일 하나 충성했는데 더 좋은 일을 많이 주셔서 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날마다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선하신 뜻은 무엇입니까? 서로 서로 불화하지 않고 불평불만하지 않고 화목하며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전도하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밝히 깨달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전도하며 또 남을 용서하며 용서하지 못할 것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을 통해서 생명을 주고 우리를 생명을 구원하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죄와 허물 가운데 우리가 살아왔지만 예수님께서 단번에 생명을 던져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우리들의 죄와 허물은 다 깨끗이 씻어주시고 이제 그 전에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사함을 받게 해주셔서 결국은 천국 백성으로 이끌어 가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우리도 너희가 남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려고 하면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내 입에 맞는 떡만 있겠습니까? 때로는 먹기 싫은 것도 있고 보기 싫은 것도 있고 상대하기 싫은 사람도 있고 좋지 않은 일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을 만나게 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은 좋아서 그 십자가를 지었겠습니까? 명예를 얻기 위해서, 권력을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우러러 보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그 크신 아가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던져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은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의 생명을 던져주면서까지 그 아픔과 그 고통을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서른세 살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결국은 부활의 영광을 맞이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고 우리가 때로는 어, 잘하려고 해도 방해 세력들 때문에 잘하지 못하는 일들도 있고, 이게 미운 사람도 있고 고운 사람도 있지만 그런 모든 것을 그 하나님의 사랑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 수용하고 포용해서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껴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런 것이 결국은 사랑으로 승화시켜서 우리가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사랑으로 수용하고 포용할 때에 그들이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은 것처럼 우리들도 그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의 그 사랑을 행하고 실천하고 나아갈 때에 많은 영혼들이 우리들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는, 그래서 한 생명이라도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께서 한 생명을 살리려고 하는 그 마음과 그 심령을 보고 내 자존심 내려놓고 내 의 내려놓고 내 명예와 자기의 직위를 다 내려놓고 정말 어, 문둥병 걸린 환자를 손양원 목사님께서 그 고름을 피로 빨아서 그 영혼을 살린 것처럼 우리는 거기까지 낮게 우리를 자세를 낮추고 바짝 땅에 엎드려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사무엘 상 십오 장에 보면은 사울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는 그런 역사를 나타남을 통해서 정신이 돌아서 다윗을 어, 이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원수처럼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다윗 죽이려고 쫓아다니게, 쫓아다녔지만 결국은 누가 이겼습니까? 결국은 다윗이 어, 이기고 승리하고 모든 삶 가운데 한 가지 죄를 범하였지만 그런 것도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고 이 땅에서 정말 다윗과 같이 내 마음에 합한 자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다윗을 사랑함과, 사랑함과 같이 우리는 이 노아 시대의 그 벌과 그 노아 시대의 그 구원받은 노아의 그 가족들 비교할 때에 정말 이 시대에 있어서 정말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들어있는 성도들, 정말 우리 다 같이 교회가 같이 함께 들림받아 올라간 것 같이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명히 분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나갈 때에 정말 진정한 구원과 영원한 영생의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이루어드리게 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사역 속에, 우리의 남은 삶 속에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정말 이 창세기 육 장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앞으로 남은 삶이 노아의 가정 그 여덟 식구와 같이 우리가 될 것인가, 아니면은 어, 우리가 세상 사람처럼 현실만, 현실에 매여서, 예, 그런 눈으로 보이는 현실 세계만, 어, 따라가면서 우리가 죄의 길로 돌아, 돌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결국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떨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대로 순종하여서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빛의 열매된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존귀와 영광의 밝은 빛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하는 영원한 우리가 천국에 하늘나라에 함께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